포도를 이렇게 따와서 이제 하나하나 정리를 다 합니다. 이제 그래서 포장을 다 합니다. 이렇게 포장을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삼수, 사수 이렇게 보통 이게 하나 한 박스 세 개 들어 이 점 이 킬로그램 기준 이상입니다. 그래서 담아서 이렇게 이제 작업을 합니다. 이건 지금 사수 들어갔죠. 사수 들어가서 이건 삼수 들어갔습니다. 이제 송이에 따라서 키로수에 따라 틀립니다. 이 한 개 보통 보면은 오백육십 그램. 요거는 보통 네수, 사수 이상, 사수씩 들어갑니다.